안녕하세요 여러분. 벌써 마지막 회차의 수업이 다다랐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이렇게 와인과 꽃을 함께 장식한 와인 플라워 바스켓을 만들어 볼 건데요. 내 손으로 내가 만드는 와인 플라워 바스켓. 요즘에는 와인이나 과일, 옷이나 운동화, 뭐 화장품 이렇게 다양한 선물들을 하실 때 꽃과 함께 장식을 하는 경우가 많으신데요. 와인 플라워 바스켓 만들기를 통해서 조금 쉽게 선물을 더 예쁘게 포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볼까요?
생화재료는 계절감을 느낄 수 있는 꽃이나 좋아하는 컬러톤으로 여섯 개에서 여덟 종류 정도를 준비하면 되는데, 포인트가 되어줄 얼굴이 큰 꽃과 안정감 있게 공간을 잡아주는 덩어리꽃, 큰 꽃의 사이사이를 메꿀 수 있는 작은 꽃, 또는 내추럴한 분위기를 내줄 라인이 돋보이는 꽃 등을 한 종류씩 섞어서 사용해주세요. 재료 준비가 다 되었으면 바구니에 와인병을 먼저 세팅해 보겠습니다. 와인병을 그냥 세팅해도 되지만 플로랄 폼에 물이 셀 경우에는 좀 지저분해질 수도 있기 때문에 저는 오피피 포장지를 이용해서 한번 감싸준 후에 세팅을 했는데요. 포장지는 샤무드끈을 이용해서 묶어줘도 괜찮고 또는 스카치 테이프를 이용해서 눈에 띄지 않는 아래쪽으로 살짝 붙여줘도 좋습니다. 바구니에 포장된 와인병으로 자리를 잡아주고 나면 반대쪽의 빈 공간은 꽃이 들어가야 하는 자리가 만들어지겠죠? 자, 이 공간을 플로랄 폼으로 채워주어야 하는데 플로랄 폼을 바구니의 윗면과 아랫면에 대놓고 살짝 눌러서 자국을 내주세요. 플로랄 폼에 생긴 자국 안쪽으로 내가 사용할 바구니의 형태와 비슷하게 맞춰서 잘라주시면 됩니다. 잘라낸 폼을 바구니에 끼워서 흔들리지 않고 바구니 속에 안정감 있게 끼워지는지 한번 확인해 보고, 아직 플로랄 폼이 더 크다면 조금씩 더 잘라주면서 크기를 맞춰줍니다. 잘라둔 플로랄 폼의 형태를 확인하며 바구니에 끼워줍니다.
잘라진 플로랄 폼을 꽃이 물을 먹을 수 있도록 물에 담궈서 물을 올려줘야 되는데, 플로랄 폼에 물을 올리는 방법은 수돗물을 틀거나 손으로 누르지 않고 그릇에 먹을 수 있을 만큼의 충분한 양의 물을 받아놓은 후에 살짝 띄워주시면 플로랄 폼이 스스로 물을 먹게 됩니다. 물을 틀거나 손으로 누르게 되면은 플로랄 폼이 물을 제대로 흡수하지 못하고 겉면만 젖기 때문에 절대 흔들리지 않게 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물이 다 오른 플로랄 폼을 건져서 바구니에 꽃을 꽂을 수 있게 플로랄 폼을 세팅해 볼 건데요. 그냥 꽂게 되면 플로랄 폼에서 나오는 물들이 안에 흥건해 줄 수 있기 때문에 플로랄 폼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오피피 포장지를 이용해서 한번 감싼 후에 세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로랄 폼의 크기보다 살짝 더 위로 덮을 수 있는 오피피 포장지를 잘라주시고요. 플로랄 폼을 오피피로 한번 감싸주는데, 오피피 포장지를 너무 짧게 자르는 게 아니라 여유분을 남겨두고 잘라서
위로 삐져나와 있는 비닐을 밖으로 말아서 바구니와 플로랄폼 사이의 틈으로 끼워주세요. 이때 틈이 큰 공간으로 비닐을 좀 밀어서 넣어주면 공간을 메꿔주고 또 플로랄폼과 와인병이 흔들림 없이 고정이 되는 역할도 해줍니다.
바구니에 플로랄 폼과 와인병의 세팅이 잘 되면은 와인병을 붙잡고 흔들거나 플로랄 폼을 붙잡고 흔들어도 안에서 흔들리지 않고 바구니에 꽉 차인 듯한 느낌이 들게 됩니다. 이렇게 되시면, 어, 세팅을 굉장히 잘 하신 거고요. 이 상태에서 꽃을 꽂기 시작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꽃을 꽂아 보실 건데요. 어, 꽃을 꽂을 때 형태는 이렇게 둥글게 하는 형태도 있지만 요즘에는 제각각의 방향을 보고 내추럴하게 제작을 하는 형태도 있습니다. 오늘은 형태를 아주 둥글게 만드는 것까지 하시면 좀 어려우실 테니까 들판에 또는 정원에 자연스럽게 자라난 형태로 자유롭게 꽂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은데요. 이제 몇 가지 주의사항만 알려드리겠습니다. 선물 용도이기 때문에 꽃바구니를 이렇게 들고 가실 수도 있는데, 그러다 보니 어, 손잡이가 있는 아래쪽은 꽃을 너무 높지 않게 꽂는 게 좋을 것 같고요.
플로랄폼에 꽃을 꽂으실 때는 두 줄기 이상의 꽃을 한꺼번에 붙여서 꽂지 마시고 한 줄기씩 따로따로 꽂아주세요. 폼 속에 들어가는 줄기의 끝은 사선으로 잘라주시고 줄기에 붙은 잎이나 가시들은 모두 제거해주세요.
꽃 줄기 끝이 삼 센티미터 정도 깊이로 들어가게 꽂아주세요. 잎 소재를 이용해서 크기와 형태를 잡아주듯이 먼저 꽂아줍니다. 대략적인 형태가 잡혔다면 포인트를 줄 꽃을 꽂아보는데요. 저는 튤립을 이용했습니다. 세 송이 정도를 비대칭 삼각형의 형태로 꽂아주는데요. 이때 꽃의 높낮이도 차이를 주면서 꽂아줍니다. 튤립을 꽂기 전에 꽃을 손으로 살짝 쥐고서 온기를 더해준 후에 꽃잎을 펼쳐줍니다. 이렇게 꽃을 피워낸 튤립은 우리가 보았던 튤립과는 또 다른 느낌으로 연출을 해줍니다.
튤립은 줄기가 무르기 때문에 사선으로 자를 경우 어, 플로랄 폼에 들어가면서 뭉개지는 경우가 있습니다. 어려우신 분들은 일자로 자르셔도 괜찮습니다. 바구니에 제일 먼저 시선이 가는, 어, 중심 부분에 튤립을 먼저 하나 자리를 잡아서 꽂아주세요. 들어갈 때는 줄기 끝에서 삼 센티미터 정도 깊이만큼 충분히 꽂아주셔야지 꽃의 신선도가 충분히 유지가 됩니다. 리시안셔스 같은 또 다른 덩어리 꽃을 이용해서 튤립을 대신해서 포인트를 만들어줄 공간을 찾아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와인잔하고 만나는 부분의 폼에도 꽃을 짧게 꽂아주셔야지 플로랄 폼과 만나는 부분의 어색한 부분들이 꽃으로 가려지게 됩니다. 플로랄 폼 속으로 들어가는 줄기의 잎사귀들은 깨끗하게 제거 후 사용해주세요. 네, 식물의 줄기가 가진 곡선을 살려서 꽂는 것도 또 한 방법입니다. 큰 꽃 아래에 있는 플로랄 폼이 보이지 않도록 이런 작은 잎소재를 짧게 잘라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꽃과 꽃 사이 빈 공간으로 인해서 보여지는 플로랄 폼들이 가려질 수 있도록 공간을 찾아서 꽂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사각지대도 잘 찾아서 잎을 좀 세워주시면 플로랄 폼이 보이지 않게 됩니다. 잎을 이용해서 최대한 잘 가려주시면 되겠습니다. 강아지 풀은 기존에 꽂아놓은 꽃들보다 조금 위로 솟아서 나오게끔 꽂아주셔야지 훨씬 자연스럽게 표현이 됩니다. 뒷면도 꽃을 어느 정도 같이 채워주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와인 플라워 바스켓이 완성되었습니다. 다가오는 연말에 내 손으로 직접 만든 꽃바구니로 우리 집을 장식하거나 지인들께 선물해 본다면 조금 더 특별하고 따뜻한 연말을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쉽게 보고 따라할 수 있는 유익한 시간이 되셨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